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민준입니다. 자, 오늘은 아들과 놀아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강의를 하다가 한 어머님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선생님, 제가 아들이랑 분명히 놀아주고 있거든요. 놀아주는데 아들이 자꾸 엄마 왜 안 놀아줘? 놀아주라고. 민준아, 엄마는 이게 놀아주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그러실 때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놀아주는 방법을 좀 타고나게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분들은 놀아주는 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들과 놀아주는 게 좀 어려운 분들을 위한 아들과 잘 놀아주는 방법을 제가 레고를 갖고 한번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을 키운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레고를 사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갖고 있는 레고로 신나게 놀아주는 방법, 놀이 패턴 3가지. 제가 만약에 <laughs> 여러분들 집에 가서 여러분들 자녀와 놀아준다는 레고를 이렇게 놀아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놀이를 할 때 되게 중요한 건 놀이엔 항상 아이들의 욕구가 반영되어야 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놀아주고 싶은데 뭔가 얘가 재미없어요. 그럼 뭐부터 찾아야 되는 거예요? 내 아들이 놀이를 통해서 해결하고 싶어하는 얘 가슴속 깊은 곳에 있는 그 욕구를 풀어줘야 진짜 시원한 놀이가 된다라는 건데요. 자, 우리가 인간의 욕구에 대해서도 잘 정리해 놓으신 분이 계시죠? 메슬로우 욕구 5단계 기억하시나요? 그거 한 번만 떠올려 보고 그거를 그냥 놀이에 적용한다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이게 쉬워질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메슬로우 욕구 5단계. 첫 번째, 맨 바닥에는 뭐가 있죠? 생존 욕구 있죠. 기억나시죠? 그 다음 위에는 뭐가 있어요? 안전의 욕구가 있죠. 그 다음에 뭐예요? 소속과 애정의 욕구가 있죠. 그 다음에 인정과 존경의 욕구가 있죠. 마지막에 자아실현 욕구 있죠. 이 5가지 안에서 놀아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늑대놀이 한번 해보셨나요? 으아, 엄마가 잡아먹는다. 아빠가 민준이 잡아먹는다. 그러면 왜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얘네도 엄청 좋아해요. 특히 남자애들 막 끼야 막 이러면서 도망가면 되게 좋아해요. 아빠, 아빠 나 잡으러 와. 나 숨을게. 막 숨는 놀이 되게 좋아해요. 그게 인간의 욕구 중에 아주 중요한 욕구이기 때문에. 메슬로우 욕구 5단계에서 어디에 있는 거예요? 생존 욕구를 건드리는 생존의 욕구. 그러니까 내가 살아남고 요런 거 자체가 인간이 굉장히 중요한 욕구를 건드리는 거예요. 의자랑 이렇게 책상 사이에 이렇게 이불로 이렇게 하고 쭉 감싸가지고 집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고 오 아늑해 요런 거 안 해보셨어요? 요거 다 해보셨잖아요. 요걸 왜 했을까 우리가? 누구한테 배워서 한 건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안에 무슨 욕구가 있는 거예요? 안전한 곳에 있을 때 느껴지는 그 아늑함 자체가 이게 놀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놀이의 핵심은 욕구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들과 놀아줄 때에도 요걸 잘 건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아들이랑 가갖고 되게 이쁜 역할놀이를 맨날 하는데 아들은 그 재미가 없대. 그건 뭐예요? 걔는 그런 욕구가 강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뭘 건드려줘야 될까요? 자, 첫 번째, 뭔가를 지키는 놀이는 항상 실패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굉장히 중요한 욕구 중에 하나거든요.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레고 중에서 가장 무섭게 생긴 애 하나 뽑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15분 후에 너네 집에 있는 가장 귀한 보석을 가지러 가겠다. 그럼 어떻게 해요? 막 도둑이 올까봐 <laughs> 빨리빨리 쌓아야지 하고 막 벽돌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옆에서 보면 산만씩 넣어주는 거예요. 꼼꼼하게 쌓지 않으면 절로 들어가야겠다. 그러면 막 비어있는 때 꼼꼼하게 쌓아요. 이게 자유창작 놀이의 시작인 겁니다. 자, 또 무조건 먹히는 패턴 중에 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구해주는 놀이. 자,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놀이 패턴 중에 하나가 누구를 구해주는 건데요. 그거 왜 그러는 거예요? 이런 구하는 놀이를 좋아하는 남자들은 대체로 인정 욕구가 높은 친구들이라 볼 수 있어요. 이런 친구가 놀아줘야 때는 되게 중요한 게 뭐예요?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놀이를 통해서 제공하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면 레고 사람들을 여러 명 갖다 놓고, 아, 도와줘! 여기서 탈출하려면 아주 큰 비행선이 있어야 돼. 15분 내에 비행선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내가 만들어줄게. 조금만 기다려. 민준아, 되게 고마워. 너가 비행선을 만들어서 우리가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었어. 그러면 아이들 별것도 아니야. 근데 막 어깨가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잘 놀아주는 핵심 포인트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떤 욕구를 건드릴까요? 맞습니다. 인정의 욕구, 존중의 욕구를 건드립니다. 자, 그런데 어떤 애들은 인정 욕구나 이런 것들이 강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다른 욕구, 그러니까 내가 되게 멋지지? 이런 것보다는 유대 욕구가 더 강한 친구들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유대 욕구를 조금 더 건드리는 이야기를 만들어줄 필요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민준아, 여기는 밖에는 괴물들이 많아서 우리 둘이 사는 집이래. 이 안에는 뭐가 있을까? 야, 우리 여기서 TV 보는 곳이래. 여기는 화장실이래. 야, 근데 민준아, 나 배고파. 밥은 어디서 먹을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역할놀이를 레고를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게 재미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들TV를 보시는 모든 분들을 찾아가서 직접 수업을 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집에 있는 레고만 갖고도 제가 하는 수업과 조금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조금 설명드려봤습니다.
봐봐.
이거.
짜자잔. 입니다.
레고.
짜자잔. 선생님이 너희들 레고 훈련시켜 줄 거야. 그래서 레고로 더 잘할 수 있게 돼서 나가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악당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벽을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물을 숨기는 장소를 만들어라. 여기다 이렇게 많이 깔아줄게. 보자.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너 여기 어떻게 하려고 해? 여기 막아야지. 안 그러면 걸려 쳐들어와.
막는 거 어때요?
여긴 어떻게 장우야? 여기도 쌓아줘야지 이렇게. 오, 그래, 그렇게 막으면 되지. 잘했어. Very good. 스테고사우루스 데려가겠다. 따로 봐.
그런데 내가 도와주러 왔대. 너는 뭐야? 불, 낀!
아! 용건아, 날 꼭 보호해줘야 돼. 알았지? 저기 공룡이 보인다. 공룡을 가지러 가겠다. 아, 깜짝 놀랐네. 아!
이제 지금 공룡이 날 살려줘서 고맙다고 해. 날 살려줘서 고마워.
오, 이거 왜 이렇게 못해졌어? 장우랑 인건이 둘 다 알아. 짜증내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은 손 들어. 진짜야. 자, 둘 다 안아줘, 선생님. 아, 잘했어요. 가자, 이제 나가자.
내가 제일 큰 건데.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별로 어려운 게 없죠. 자, 오늘 레고와 함께하는 캠페인이었는데요. 제가 원래는 이렇게 뭐 협찬받아서 뭐 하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근데 레고는 제가 진짜 좋아해서 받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레고를 굉장히 좋아했고, 사실 정말로 저는 레고로 큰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애들이 레고 놀이를 할 때 옛날이랑 노는 방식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되게 설명서들을 한번 딱 만들고 그대로 모셔놓고 끝나는 집이 많은 것 같아서, 레고가 원래 아이들에게 가장 순기능을 하는 영역은 이렇게 단계별로 차곡차곡 만드는 것도 있겠지만 아이들의 생각을 그대로 쏟아내는 자유창작 놀이를 할 때 레고는 진짜 빛이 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고도 그래서 이번 캠페인 하는 제목이 놀이엔 한계가 없어 라는 문구인데요. 레고 놀이의 진짜 진수는 자유창작 놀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꼭 기억해 주시고, 저희가 또 이거 보시고 나서 또 이제 또 해보고 싶은 분들 계실까봐 제가 또 이제 레고사의 협찬을 또 20개 받아왔습니다. 여러분들만의 레고 놀이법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20분께 제가 레고를 한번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공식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안 되면 거기 가서 하시면 또 확률이 2배로 올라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아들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한 번쯤은 레고를 한번 사지 않습니까? 꼭 오늘 말씀드린 방향대로 같이 이 놀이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짧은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